모든 것은 변화한다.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다. 살아있는 것은 모두 고통을 겪고 있다. 고통은 인생의 선물이다. 자신을 이긴 사람은 그 누구보다 강한 사람이다. 이성은 우리를 가르치지 않는다. 그것은 단지 우리에게 어떻게 배울 것인가를 가르칠 뿐이다. 성공과 실패는 이별의 두 면이다. 마음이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뀐다. 머리말 없는 이야기는 언제나 최고의 이야기다. 삶이란 지금 이 순간에 머물며 흐르는 물이다. 만약 우리가 자신을 옳다고 믿는다면 그것이 옳다. 순간에 인생이 더해지면 그것이 모인 인생이 된다. 소극적인 태도는 삶에서 가장 위험한 적이다. 당신이 찾는 답은 항상 당신 안에 있다. 하나의 새로운 생각은 전체 인생을 바꿀 수 있다. 지혜로운 사람은 과거의 실수에서 배우며 현재의 기회를 잡는다. 우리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전적 책임이 있다. 같은 일을 반복하면 다른 결과를 기대하지 마라. 자신을 지배하는 것은 세상을 지배하는 것보다 어렵다. 바람에 나뭇잎은 흔들리지만 뿌리는 절대 움직이지 않는다.